대한
자, 아까 손질한 그 피레미들입니다.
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저렇게 잘하는데 저렇게 튀기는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고,
자, 갈겨니, 이건 버들치. 이건 왜 이렇게 돼 있냐고요?
처음부터 쭉 분명히 우리 신대희 씨 이름이 그 역사 속에 이름을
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손질을 하고 나서 튀김옷을 바로 입혀가지고 튀기면 안이 덜 익습니다. 그럼 비린내가 나죠? 내장 손질한 이후에 일단 한번 초벌로 튀겨야 됩니다. 피레미만. 그리고 식용유를 많이 하시고요. 파기름을 내야 됩니다.
힘들었을 텐데
그렇게 저기 보시면요. 보세요.
졸업문이 보여줘서 우리 마스터에게 참 고마운 생각이 있습니다.
일로 오시면 충분히 파기름 낸 게 보이시죠? 이렇게 충분히 파기름 내서 식용유를 여기 보시면 거의 반통을 썼습니다. 예, 대표 식용유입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 튀김가루는 갓튀길 걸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카레를 좀 섞습니다. 비린내 안 나게, 더 맛있게. 튀김가루 2컵, 알겠죠? 튀김가루 2컵, 카레 반컵, 그 다음에 튀김가루 2컵에 물 3컵, 물 3컵, 튀김가루 2컵, 카레 매운맛으로 반컵. 그렇게 해서 손목 나가도록 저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보셨죠? 자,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서 이제 이걸 넣는 겁니다. 자, 퐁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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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당 다 넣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걸 또 튀겨야 되겠죠? 튀김옷을 입혀서. 튀김옷이 너무 묽으면 안 됩니다. 야채를 튀길 때는 묽어야 되고요. 생선은 묽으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튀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 들어가는 것만 보여드릴까요? 오? 자, 하지만 이렇게 후라이 여기 보시면 개판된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. 다 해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!